김효연. 대한민국, 지구, 수성, 금성, 목성, 수, 금, 지, 화, 목, 토, 천해명, 태양으로부터 뱅글뱅글. 대한민국의 대통령 문재인님, 법무부 장관 추미애님, 대검찰총장님 윤석열님, 대법원장님 김명수님, 그리고 우리들 대한민국은 삼권 분립의 나라요. 입법부와 행정부와 사법부가 있어요. 페이스북을 해보니 그런 단어들이 생겨나요. 나는 오직 나 하나만 보고 있잖아요. 우리 구례군의 이야기만 하고 있고, 구례군의 <laughs> 이야기만 하고 있고. 아휴, 여기 해가 떠요. 나의 1년의 목표는 저곳에서 뜨는 해를 1년 동안 담아보자 해서 잘 담아왔어요. 11월. 그래서 너의 재능을 홍보하라 해서 페이스북 친구님 추가를 잔뜩 했더니 보여요, 눈에. 그래서 이곳에서 한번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태양 옆에 수성, 수성 옆에 금성, 금성 옆에 지구, 지구에 대한민국, 대한민국에 문재인 대통령님도 계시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님도 계시고, 윤석열 대검찰총장님도 계시고, 대법원장 김명수님도 계시고, 나의 가족들도 있고, 우리 구례군의 국민들도 계시고. 소나무가 참 푸르르죠. 유구한 역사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나는 그냥 아줌마예요. <laughs> 아줌마. 아니, 김효연. 네. 그냥 와서 그 단어를 꼭 말해드리고 싶었어요.
그 단어를. 여기 지리산은 우리 앞에 보이는 저 지리산 있죠? 구례. 과거로 과거로 가서 1948년에 여순 사건이라는 게 있었대요. 나도 그 단어를 또 처음 알았네요. 무고하게 도와줬어, 안 도와줬어? 모르겠어요. 몰라? <laughs> 그렇게 저 하늘나라로 가 계신 분들이 참으로 많으시대요. 이 평범한 아줌마 입에서 그런 단어들이 나오기까지는 <laughs> 알려주신 분, 보여주신 분, 아직 나의 가치관은 순수해요. 뜨는 해를 1년 동안 찍자. 이곳이 바람소리가 들어가서 어떻게 찍겠을란가 모르겠지만은 <laughs> 그냥 그랬어요. 오늘은 누구 한 분이 오셨지만 내가 양해를 구하고 이곳에서 마스크를 벗고 <laughs> 사진을 나를 담아가요. 보신 분들, 어메? 저놈이 가시나? 어? 가서 사진만 찍더니 이제 별소리를 다 한다. 큰일 날 소리 하지 마라. 그렇게 걱정하실 분도 계셔요. 대학생이 되니 아버지께서 가서 데모하지 말아라. 큰일 난다. <laughs> 그래, 이 아줌마야, 김효연아, 가서 너는 순수하게 해만 쳐다보고 있어. <laughs> 그럴란가 싶기도 해요. 그런 단어들을 입에 올리면 행여나 해코지를 당할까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런 일들을 뭔가 마음에 겪으신 분들이 계시고, 나는 그냥 여기 순수하게 서서 생각을 해요. 그냥 그런 단어들을 생각을 하고, 삼권 분립의 나라니, 어? 나의 말 한마디도 소중하게 쓰일 수 있겠지 라고 순수하게 생각하면서, 이거는 5분. <laughs> 이 동영상은 나를 가르쳐주신 페이스북 친구님들, 그분들에게 보내는 답례. 두 번째 것도 있어요. 해 뜰 때 또 담아볼게요. 근데 해가 씨 뜨다가 말란가. 아, 코 나왔어요. <laughs> 그렇죠. 이왕이자 이쁘게 방실방실. 빠이빠이 빠이빠이.